나는 여러 가지 추측을 했는데 결국은 그때가 언제냐면요. 김건희는 계속 양재택 뒷배로 사건을 무마하려다가 양재택이가 2008년 3월에 사직을 해요. 남부지검 차장검사다가 여기 서울고검 검사로 발령이 나니까 검사장 승진을 못하니까 사표를 내요. 그때 이제 김명신 그 외가 쪽에서 그 최은순이 친정 작은 어머니 이런 분들이 최은순 아주 나쁜 년이야. 어떻게 해서 돈 벌어주고 했는데 그 사람을 저기 징역 보내냐? 외가에서 뭐 송금시킨 것도 그 말해주고 최은순하고 양재택하고 저기 김명신하고 김건희 하고 유럽 여행 간 것도 다 알려주고 그걸 증거로 해서 제가 계속 또다시 고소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송파경찰서 범죄
지능팀.
지능범죄팀.
네, 지능범.
예.
지능범죄팀에서 이 사건을 맡아갖고 수사를 하는데 불러도 안 나와요. 양재택도 안 나오고 김건희도 안 나와요.
김
그러다가 도망다니다가 이제 조나무기를 찾아가서 김건희가 소개받은 게 윤석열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BBK인가 뭐 특검에 파견 나와가지고 중수부에 있을 때 조나무기가 김건희를 소개했다는 거예요. 라고
옳습니다.
네.
얘기한 거네요. 예.
그렇게 된 거군요.
네. 요거는 뭐 크게 뭐 설명 안 해줘도 이해하시기 어려우시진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양재택이가 뒷배로 있었던 건 2008년도에 이제 옷을 벗으니까 양재택이가 옷을 벗으니까 최은순의 이제 친정 작은 어머니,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그 작은 외할머니, 그죠? 예, 밥을 해줬던 양재택을 위해서 밥을 해줬던 분이 이제 정대택 선생님한테 이제 그 사실을 얘기한 거죠. 당신이 그렇게 고생을 당했던 뒷배는 양재택이야. 그렇게 해서 처음 알게 된 건데 양재택과 관련을 해서 그 사실을 알고 막 고소를 하다가 보니까 뒷배가 바뀌었어. 윤석열로. 예, 그 사실을 이제 뒤늦게 알게 된 거네요. 예.
자, 이렇게 일장 연설을 쫙 하니까 막 이게 직접 자기가 경험한 일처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사가 바로 이렇게 파고듭니다. 자, 이거 들으신 거예요? 이런 얘기들은 다 직접 목격하신 내용인가요?
아, 지수 어머니한테 들은 거지 김건희 어머니한테도 들은 거고.
김건희 어머니 최은순이 얘기했다?
예, 그 무식한 여자니까요.
최은순이 얘기했다는 부분은 조사받을 때 자기 딸이 2011년 10월에 결혼할 예정이다. 이 얘기를 한 거고, 양재택이랑 어떻고 이런 얘기들을 누구한테 들으신 건가요?
양재택하고 김건희하고 사귀는 얘기는 최은순이한테 직접 들었어요. 어느 날 제가 최은순을 처음 만나가지고 제 차를 타고 가는데 제 옆자리에서 최은순이 아크로비스타를 가리키면서 저기 우리 딸 아는 검사가 분양을 받아줬는데 중도금을 내는데 막 너무 힘들었다. 예, 그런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양재택하고 사귄다는 얘기는 최은순한테 직접 들은 얘기네요.
그러죠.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검사는 제가 그게 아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억지로 쓰죠.
그럴 리가 없다.
네.
예.
이 사건이 지금 이제 하여튼 또 말이 길어지니까 그래서 지금 저를 경찰에서 수사하는 윤성원이라는 수사관이 있어요. 서초경찰서에. 그때 이제 윤석열이 이마 빌딩에 막 그 선거 캠프를 차려가지고 범리스크 대응팀이라고 있었어요. 최지우 변호사, 주진우 변호사, 그리고 또 4명인가 있어요. 걔들이 또 법기술을 부려가지고 계속 저기 서초경찰서 형사들한테 압박을 하는 거예요. 제 말도 제대로 안 듣고. 그럼 나 이거 김건희하고 같이 대질시켜달라. 최은순이하고도 대질시켜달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윤성원 수사관은, 윤상원이는 수사관은 정말 괴로워하면서 그랬어요.
윤상원, 윤상원, 윤상원.
제 아버지하고 정 선생님이 동갑이에요. 그리고 윤성원이 또 저보고 하는 소리가 제 아버지가 선생님처럼 좀 건강하시면 원이 없다고 했어요. 그러고는 지도 안 할 줄 알았는데 내가 어떻게 검찰에서 부르지도 않고 이렇게 기소돼가지고 지금 다들, 저도 지금 동부에서 이건으로 재판받고 있어요. 저 윤성호는 뭐 저도 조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압수수색 때, 쥴리 압수수색 때 들어왔던 바로 그 경찰이죠.
예. 근데 윤성훈이 처음 조사받았을 때는 태도가 저렇지 않았거든요.
네.
그냥 쥴리 의혹은 뭐 그냥 그 뭐 정치 공세로 하긴 했지만 뭐 이건 그냥 쉽게 넘어갈 것처럼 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처럼 변호사분이 잘 의견서 써주면 문제가 없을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팍 태도가 바뀌긴 했어요. 그죠?
아, 한 번은 저도 이제 우호적이었어요.
음.
같이 옆에 같이 하고 담배도 피우고 뭐 이런 저런 얘기하고.
음, 음, 음,
근데 어느 날 딱 가니까 그 과장, 수사과장님이 딱 지켜서 있고 막 어영부영 하던데 이제 그 압력을 행사하는 거죠.
음. 네.
그렇게 되더라고.
네.
나도 조사받으러 가니까 뭐 검찰 특수부보다 더 엄중하게 <laughs> 와서 경찰들도 그 여러 명 또 동원시켜 놓고 그렇게 하더라고.
네.
그 당시에는 이제 대통령이 벌써 선거 끝나고 돼 있을 때니까요.
네, 이거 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건을 확실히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검사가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 지금 얘기로는 양재택이랑 사귄다는 내용은 아니고 아는 사람이 분양받았다는 거 아닌가요?
아, 저 너무 순진한 거예요. 좀, 저런 얘기 물어볼 때.
네, 네. 하여튼 뭐 트집 잡으려고 이제 한 거예요.
그때는 이제 검사 양재택이가 여기 중앙지검 총무부장인가 그때는 아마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었죠. 이런 얘기는 또 이제 최은순하고 또 동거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최은순이가 소개해준 최은순 친정어머니 김춘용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같이 골프도 치고 그러다 보니까 최은순의 사생활도 다 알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양재택이 이제 2008년 3월에 검사직을 그만두고 정대택이가 계속 고소하고 하니까 이제 못 견디게 생겼으니까 다시 소개받은 윤석열이한테 그래서 내가 내용 증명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예.
네.
잠시만요. 계속 이어서 질문할게요. 지금 말씀하신 제가 좀 물어보는 게 좀 명확히 하려고 물어보는 건데요. 일단 최은순한테 양재택과 김건희가 사귄다, 같이 산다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습니까?
예, 우리 딸이 뭐 속을 썩이는 딸이 있는데 의사하고 결혼시켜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서 보냈는데 그냥 나왔다, 헤어졌다. 그래서 내가 속이 상했는데, 그런데 지금 검사하고 돌아다녀요.
그러면 양재택이 검사를 그만둬서 그 후에 윤석열을 소개받았다. 이거는 본인 판단이신 건가요?
뭐 그렇죠. 저희 뭐 판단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무렵에 양재택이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요. 2006년도 3월 30일 날 법정 구속돼가지고 2008년 1월 8일, 1월 31일 날 출소를 해요. 제가. 저는 뒷조사를 다 했죠. 그러니까 양재택이 어머니가 이제 팔당에 살고 있는데 김명신이가 그 집 살림도 해준다. 이런 얘기를 다 나한테 전해준 거죠.